지지. 요새 너무 연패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쉽게 쉽게 게임을 이기고 연승을 할 수 있을까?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오버워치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요소가 뭘까? 에임? 센스? 아니야 아니야. 제일 중요한 거는 프레임이 제일 중요하지. 어? 이건 뭐지? 자, 오늘의 경쟁전은 ZOTACGAMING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 오씨와 함께합니다. 광고 아니냐고요? 예, 맞아요. <laughs>
일 분 동안 혼신의 연기를 다해서 광고하면 일억.
일 분 동안 혼신의 연기를 다해서 연기하면 일억이요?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또 무승부라니 세상에. 아, 또 보여드려야겠구만. 자, 자 실물 딱 보여주면서 어, 탁월한 가성비의 알티엑스 이공육공 그래픽카드, 자체적인 factory overclock을 통해 booster clock을 높여 게이밍 성능 업그레이드, 최대 이십이 센티미터도 되지 않는 super compact 사이즈로 뛰어난 제품 호환성 보장. What? 아, What the fuck? Nope. 광고하다가 점수 날렸죠? 예. 다 지난 김에 광고 더 할게요.
자, 대형 구십 밀리미터 팬 두 개, 그 다음에 대형 육 밀리미터 구리 heat pipe 세 개 등을 탑재하여 성능에 걸맞는 시원한 cooling solution 제공. 고급 gunmetal backplate 탑재로 제품의 이거 휨 현상을 방지하는 그런 성능이 있다고 하네요. 제품 처리의 마감이 매우 뛰어나가지고 예, 플라스틱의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아, 내 점수! 씨발!
점수를 잃고 광고비를 얻는구나.
아싸, 게이드. 아, 역시 ZOTACGAMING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 오씨를 쓰니까 라인 싸움이 정말 잘 되네요. 부드러워가지고 망치가 잘 막히네. 어. 부드러워가지고 막히는 거 봐. 와, 세상에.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뛴다, 윈스턴 뛴다, 이거 뛰려고 한다.
아, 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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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워. 해피 해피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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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래?
야, 브리 봐봐, 브리 브리 브리. 나이스.
람밥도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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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라 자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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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드 파라 브리드 파라 브리드.
싸가지 없는 새끼 올라봐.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와, 뽕겐지. 파라 공인가, 이거?
야, 팔아볼래? 팔아봐봐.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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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나이스.
아, 나 했다면 내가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터졌다.
아까 안 담아요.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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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아니야, 이거 이길 수 있어.
그래, 뭐 이길 수 있어. 어, 조택게. <laughs>
그 너무 너무 갔어, 너무 갔어, 너무 갔어. 조금만 다시 다시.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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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광고주님의 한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맞짱 용도고 도망가는 거 뭐 매매요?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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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 그냥 가. 잡고 가.
아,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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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필.
나이스.
야, 공 있으니까.
야, 걔 우리 겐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어이, 겐지!
아,
야, 너 도대체 무슨 그래픽 카드를 쓰길래 이렇게 잘하는 거야?
나?
음,
저택 이공육공 슈퍼 쓰지. 잘 봤다.
행복한 거야, 이거.
죄송한데. 뭐해, 얘들아.
젠장, 이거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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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야, 브리 볼래? 브리, 브리, 브리?
민서, 민서, 민서.
브리, 브리, 브리.
중에 피, 중에 피, 중에 피.
제발, 안아. 안아, 떨었어, 안아, 떨었어, 안아, 떨었어, 안아.
팔아. 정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안아, 떨었어, 안아, 떨었어, 안아, 떨었어. 이거 자리야, 자리야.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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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소.
근데 지금 윈스턴 공원인 거야, 이거. 윈스턴 왜 안 죽냐, 저거.
나이스!
야, 잘해, 잘해.
젠장, 조리형, 때리가 맞는다고.
두명 끝나고, 두명 끝나고, 어디 부리차이 쳐서, 막.
비죠. 이 판 이긴 것 같은데? 멤버가 너무 세다.
똑같아. 주방 있으세요? 똑같네. 오케이, 나이스. 겐지 필. 앞에 이거 밀죠? 지금 하나.
Wow, shit! 믿고 있었다고.
맞, 맞아. 이번에 주방 겐지로 가죠?
오케이, 오케이.
저희 겐지 공 빨리 썼으니까.
준비됐어요.
겐지 지금 대기 중. 타도 될 듯? 와, 내가 돌진해서 이거 망할 뻔했다. 우리 겐지 케어 좀. 주방 있어요? 나이스, 채웠다, 드디어.
나이스. 채웠다, 채웠다.
나이스. 주방 몇 초? 오케이, 나이스. 아나 반피. 올라필.
와, 뭐야!
겐지다.
와! 레전드!
알았어, 알았어.
이걸 먹네?
야, 나노 겐지 백 퍼센트야 이거 주방.
아, 상대, 상대도.
아낄게, 주방 아낄게.
강민 한 번? 나이스 봐.
와, 트래킹.
한 대.
울산 또 간대. 안 앞에, 안 앞에.
배달 배달.
잘할게, 잘할게.
생각 다 개피. 주방 있나?
주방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주방.
근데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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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서, 위도, 동서, 위도, 동서.
일로 정면, 동상 뒤에, 동상 뒤에.
나 못 나가, 못 나가, 나 못 나가.
너 어디지? 위도 안 보이는데?
저 뒤에 케어 좀요. 저 뒤에 좀, 저 뒤에 좀. 저, 저 뒤에.
위도 컷!
불사 있죠? 어, 빨리.
울산 또 간대, 울산 또 간대.
아이고.
울산 또 간대.
시그마 뒤에 이 층에, 시그마 필, 필, 필.
와. 여러분 방금 트래킹 보셨어요? 역시.
이거지.
아. 오케이. 자련이 앞에 주방 줄 준비. 주방 좀. 오케이. 앞에 주방 좀. 우와! 제가 몸으로 막아드릴게요.
주방 있어요.
주방 있죠? 앞에 주방 줄 준비. 주방 좀.
안 돼. 와.
불사 뺐다. 주방 있으신가?
있어 있어 있어.
제가 갈게요. 주방 좀.
야, 나이스.
오호!
너무 스무스해요. 야, 수고하셨습니다. 그래픽 차이. 아이고, 마음을 감사합니다, 크리스탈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아, 역시. 혹시나 이제 프레임에 대해서 아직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육십 헤르츠와 백사십사 헤르츠, 그 다음에 이백사십 헤르츠가 있죠. 자, 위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프레임마다 부드러움의 차이가 달라요. 이백사십 헤르츠가 가장 부드러운데, 부드럽게 보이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 그 트래킹 에임이라고 하죠. 트래킹 에임이 뭐냐면은 움직이는 상대를 따라가는 에임이라고 하는데, 에임핵처럼 자석처럼 따라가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에임이. 그분들의 공통점이 뭐냐? 바로 프레임이 높다는 공통점이 있죠. 화면 전환을 하면은 원래 그래픽이 깨지는 효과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육십 헤르츠는 굉장히 끊겨 보이고, 백사십사 헤르츠는 좀 부드럽고, 이백사십 헤르츠는 진짜 완전 부드럽게 지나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높은 프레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래픽카드가 좋아야 되고 프레임이 높으면 승률이 그만큼 올라간다는 소리겠죠. 높은 프레임이 승리를 만든다.